여러분, 혹시 아이폰으로 티머니를 사용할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계신가요? 드디어 그날이 올지도 모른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최근 티머니의 새로운 홍보 이미지 유출을 통해 아이폰에서도 티머니 교통카드 기능을 지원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유출된 이미지에는 아이폰과 티머니 카드가 함께 등장하며 아이폰으로 티머니를 사용하는 듯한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그동안 아이폰 사용자들은 안드로이드 폰 사용자들과 달리 모바일 티머니를 이용하기 위해 별도의 NFC 유심을 구매하거나 실물 티머니 카드를 소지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소식이 사실이라면 아이폰 사용자들도 아이폰 자체를 교통카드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훨씬 편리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물론 아직 공식적인 발표는 없기에 섣부른 기대는 금물입니다. 하지만 티머니 측에서 아이폰 지원을 준비하고 있다는 정황이 포착된 만큼 조만간 좋은 소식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이폰 사용자분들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아이폰으로 티머니를 사용할 그날을 함께 기대해 봅시다.